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이충재 인사이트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이충재 인사이트 따라잡기에서 오늘 읽어드릴 사설의 제목은 김건희 명품백 의혹 이대로 놔둘 건가입니다. 이 주 전에 터진 김건희 명품백 사건이 조용히 사그러지는 것 같더니 조중동 발로 다시 타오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보수신문인 조선일보가 십이월 칠일자 칼럼에서 대통령 부인이라는 자리는 자유는 없고 책임은 무거운, 즐기고 싶어도 즐겨서는 안되는 자리여야 하는데 지금의 대통령 부인은 즐기는 자유만 있고 책임은 없다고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인 십이월 팔일 동아일보 칼럼은 좀 더 나갑니다. 이 나라 보수는 김건희 리스크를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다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김건희 여사의 대국민 사과를 촉구하며 대통령 관저를 떠나 사가로 거처를 옮겨 근신하라는 매우 파격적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폐비에 대한 사가 유배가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상황이 이럴진데도 당사자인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또 네덜란드로 날아갔습니다. 벌써 올해만 열세 번째 해외 순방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특검을 받아야 한다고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실은 명품백을 반환 창고에 보관하고 있다는 엉뚱한 소리나 하고 있으니 여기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맞는지 의심이 갑니다. 나라와 국민이 정상적이라면 대통령 부인의 자리에 걸맞는 처벌이 내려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충재 주필님의 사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명품백 의혹 이대로 놔둘 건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이 이 주가 되도록 정부 관련 기관이 일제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물론 수사기관인 검경, 김영란법 주무기관인 국민권익위원회까지 모르쇠로 일관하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언론도 의혹을 파헤치기보다는 함정 취재의 문제점을 더 부각시키는 양상입니다. 시민단체 등에서는 이런 행태는 국민을 모욕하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킨다는 점에서 매우 부적절하다고 지적합니다. 법조계에선 공개된 동영상을 볼 때 김영란법 위반이 명백하다는 의견이 중론입니다. 김 여사가 백을 준비했다는 상대방의 메시지를 읽은 뒤 방문을 허락했고 고가의 명품백을 건네받자 거절하지 않고 받은 점 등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김영란법은 공직자 또는 그 배우자가 동일인에게 일 회 백만 원 또는 일 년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수수한 경우 처벌하도록 돼 있습니다. 게다가 배우자의 금품 수수 사실을 알게 된 공직자에겐 지체 없이 신고 또는 반환의 의무를 부여했습니다. 자칫 김 여사뿐 아니라 윤 대통령에게도 불똥이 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중대한 사안에 대해 누구도 해명이나 의혹 규명에 나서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통령실은 여태껏 무대응 기조를 유지하고 있고 검찰과 경찰 등 수사당국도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뚜렷한 물증인 영상이 공개된 만큼 고소고발 없이도 인지수사에 나설 수 있지만 못 본 척, 모르는 척하는 모양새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아예 내용을 잘 알지 못한다고 얼버무렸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선 범죄자인 양 단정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았던 한 장관이기에 비판이 쏟아집니다. 더 이해하기 어려운 곳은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김영란법 주무기관으로서 가장 앞장서 위법 여부를 조사해야 하는데 가타부타 언급이 없습니다. 권익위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직권조사에 착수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권익위는 지난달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의 권태선 이사장 등의 김영란법 위반 사실이 확인됐다며 경찰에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지난 팔월에는 남영진 전 케이비에스 이사장의 김영란법 위반 혐의가 확인됐다며 대검에 수사를 요구한 것도 권익위였습니다. 권익위의 행위는 선택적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검찰 안팎에서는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는 독수 독과 이론을 거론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김 여사의 금품 수수 장면을 포착하기 위한 의도로 접근한 만큼 수사나 조사를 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대표적인 공인으로서 대통령 배우자라는 지위에 있는 사람의 뇌물 수수 의혹은 그 자체로 명확히 규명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적지 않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결정적 증거로는 배제하더라도 금품 수수 경위와 대가성 여부 등은 수사나 조사로 밝혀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론조사에서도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가 뇌물적 성격으로 수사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다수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업체 꽃조사에선 수사가 필요하다는 응답이 육십오 점 팔 퍼센트, 불필요하다는 응답은 이십팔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기관 미디어 토마토 조사에선 김 여사가 받은 명품백 논란의 본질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의 오십삼 점 이 퍼센트가 뇌물적 성격이 짙은 부적절한 처신이었다고 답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망신 주기 위한 공작이라는 응답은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다수의 국민은 먼저 대통령실과 김 여사가 제기된 의혹에 대해 책임있게 답을 내놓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취임 이후 김 여사와 관련된 의혹이 여러 차례 불거졌으나 대통령실은 한 번도 제대로 해명한 적이 없습니다. 국민들은 김 여사가 다른 이들과도 이런 식의 만남을 자주 가진 것 아니냐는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사안은 입장이 없다는 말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대통령실은 명품백과 인사청탁 의혹이 윤 대통령에 대한 불신을 키운다는 점을 직시해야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다른 언론들은 이 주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겨레신문 십이월 십이일자 사설입니다. 김건희 명품백 의혹 못 본 채 하는 검찰, 이게 공정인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은 최소한 김영란법 위반은 명백하며 금융위원 인사 국정 개입 의혹까지 제기된 상태인데도 조사와 수사를 해야 할 국민권익위원회, 검찰, 경찰이 모두 외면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은 함정 취재가 아닌 대통령 부인 선물 수수 의혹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오죽하면 보수 언론도 민심 이반을 우려하여 해명을 촉구하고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선일보 십이월 칠일자 칼럼입니다. 대통령 부인이 가진 것과 없는 것. 대통령 부인의 자리는 즐길 수도 없지만 즐겨서도 안 되는 자리라고 강조하며 이번 사건에서 나타난 김 여사의 말과 행동, 옷차림에서 대통령 부인이라는 짐의 무게를 얼마나 느끼고 있는지 의문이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부인이라는 자리가 가진 것은 호의적이지 않은 외부의 시선과 자신이 한 일에 대한 책임이며 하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자유는 없는 것인데 김건희 여사의 행태는 지금 자유는 충분히 누리고 있고 책임은 없는 것이 아닌지 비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아일보 십이월 팔일자 칼럼입니다. 이 나라 보수는 김건희 리스크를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다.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을 보며 상상 초월의 세계라고 지적합니다. 하나는 저질스러운 공작이고, 둘째는 허접한 사람 관리, 경호 시스템이며, 셋째는 대통령 부인이 보여준 상상 초월의 행동이라고 합니다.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국민권익위의 신속한 진상조사가 있어야 전국의 공직자 배우자에게 김영란법 준수를 요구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상상 초월의 행동을 한 김 여사는 하루빨리 국민 앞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하며, 용산의 대통령실 관저를 떠나 사가로 거처를 옮겨 근신하도록 해야 하며, 향후 배우자 논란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안전장치로 특별감찰관을 임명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요 삼 개 언론사에 관련 있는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읽어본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